자, 모닥불 전주 설명 영상입니다. 먼저 설명하기 전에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모닥불 하고 노래가 시작해요. 자, 일단은 이제 설명을 해보면 4분의 3박자라고 첫 번째 마디에 써있죠. 그러면 우리는 아, 한 마디가 세 박자로 이루어져 있구나 라고 알면 돼요. 그리고 타브악보에 보니 1번 줄에 0 써있고 3번 줄에 0이 써있죠. 그러면 동시에 튕기라는 거예요. 동시에 3번과 1번 줄을 소리를 내줄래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린 동시에 튕길 거기 때문에 엄지를 4번 줄에 걸치고 그 다음 검지는 3번 줄, 중지는 2번 줄, 약지는 1번 줄을 담당해 줄 거예요. 이제부터는 숫자가 써있는 그 줄을 얘네 손가락들이, 각 손가락들이 소리를 내줄 거예요. 만약 1번이랑 3번 줄에 소리가 0이라고 써있으면 여기를 동시에 1, 3번 손가락이 이렇게 동시에 튕길 거예요. 동시에. 동시에. 그리고 동시에 이렇게 같이 써있지 않고 하나씩 써있으면 그냥 그 줄을 그냥 손가락들이, 각 손가락들이 담당해 줄 거예요. 자, 이제 해볼게요. 첫 번째 마디에 1번 줄에 0, 그 다음에 3번 줄에 0 써있죠. 엄지는 4번 줄에 걸치세요. 다리 역할하는 거예요. 지지대. 지지대 역할을 하고, 그리고 동시에 1, 3번 손가락을, 1번이랑 3번 줄을 동시에 튕기는 거예요. 0, 0, 그 다음에 0, 3, 0, 2라고 써있죠. 그 다음에 0, 3, 0, 1번 줄에 0, 3, 0 써있는데 0을 1번 줄, 손가락, 여기 1번 줄을 이렇게 튕기는 거예요. 약지 손가락에 0, 그 다음에 3 위에 보니까 H라고 써있죠. H라고. 요건 hammering이라고 해서 땅 줄을 그냥 땅, 땅, 망치로 두드리는 것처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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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때리란 뜻이에요. 땅, 땅, 땅 하고서 누르고 있는 거예요. 0, 3, 0, 3 이렇게 0, 3, 0, 3, 0 친 다음에 3을 누르고 다시 또 오른손이 치는 게 아니고 0, 3 이렇게 0, 3 망치로 0, 3 하고선 3 할 때 망치로 두드리는 것처럼 왼손으로 이렇게 딱 누르면서 소리를 내란 뜻이에요.
0, 3, 그 다음에 또 0이 위에 0, 3, 0 위에 P라고 써있죠. 이건 풀링이라고 해서 소리를 자, 이 hammering으로 해서 눌렀던 거를 손을 아래쪽으로 줄을 땡기듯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땡기듯이 할퀴듯이 소리를 내주는 거예요. 손을 떼면서 소리를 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래쪽으로. 그러면 이걸 연결해 보면 0, 3, 0, 0, 3, 0, 0, 3, 0, 0, 3, 0, 0, 3, 0, 0, 3, 0, 0, 3, 0, 0, 3, 0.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걸 연결해 보면 딴 0 3 0 딴 따라란 딴 따라란 이렇게 소리가 나요. 딴 따라란. 그 다음에 7, 1번 줄에 7이라고 써있죠. 여기가 미인데 높은 미예요. 4번 손가락으로 7 이렇게 쳐주세요. 그 다음에 2번 손가락으로 3, 7, 그 다음에 1번 손가락으로 3, 3, 그 다음에 0 치는 거예요. 딴 0, 3, 0, 7, 3, 0, 딴 0, 3, 0, 7, 3, 0, 딴 0, 3, 0, 7, 3, 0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마디까지 똑같아요. 딴 따라란 딴 딴 딴 딴 따라란 딴 딴 딴 되셨죠? 그러면 세 번째 마디에 보니 3번 줄은 0이고 1번 줄에 3프렛을 잡고 같이 또 1번 줄, 3번 줄 동시에 튕기는 거네요. 튕기고 3번 줄 0, 2번 줄 0, 3번 줄 0, 그 다음 여기 5번 5프렛을 3번 손가락으로 잡은 상태에서 여기가 레예요. 높은 레, 레, 미 4번 손가락으로 이걸 연결해 보면 세 번째 마디 다시 딴, 딴, 따, 디, 다, 따, 딴 이렇게 소리가 나요. 3, 도, 미, 도, 레, 미 이렇게 돼요. 도, 도, 미, 도, 레, 미 이렇게 돼요. 도, 도, 미, 도, 레, 미 3, 0, 0, 0, 5, 7 여기까지. 딴 따라란 딴 딴 딴 딴 따라란 딴 딴 따다디다다단까지 간 거예요.
그럼 네 번째 마디 손 다 떼고 1번이랑 3번 줄에 0 써있죠? 그럼 동시에 튕기는 거야. 딴. 그 다음에 여기 3번 줄에 0, 2번 줄에 0, 3번 줄에 0, 1번 줄에 0, 3번 줄에 0 이렇게 쳐서 따다 디다 따다 디다 따다 이렇게 돼요. 따다 디다 따다 동시에 튕기고 여기가 도, 미, 도, 라, 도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5마디에 보면은 또 3, 1번 줄 3프렛 잡고 동시에 튕겨요. 1, 3번 줄. 그 다음에 여기 5프렛을 3번 손으로 레. 그 다음에 7프렛을 4번 손으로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마디부터 5마디까지 가보면 딴따라라란 딴딴딴 따라란 딴딴 따다디다 따다 따다디다 따 따다디다 따다까지 간 거예요. 다음 6마디에 보면 또 동시에 1번, 3번 줄 튕기고 3번 줄, 2번 줄, 3번 줄, 1번 줄, 3번 줄 이렇게 튕기는 거예요. 이거는 4마디에서 해봤죠? 그 다음에 7마디에요. 1번 손가락으로 5프렛을 잡으세요. 여기가 높은 레. 자, 1번 줄, 4번 줄을 0 튕기는 거예요. 이렇게 5, 0. 여기가 레, 솔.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7 잡는 거예요. 7, 0. 여기는 높은 미예요. 레, 솔, 미, 솔. 그 다음에 4번 손가락으로 여기 파, 8, 8프렛을 누르고 8 이렇게 돼요. 레, 솔, 미, 솔, 파. 그 다음 자, 이렇게 줄을 타고 이동하면서 G 코드를 잡아주는 거예요. G 코드. G 코드를 잡고 4번, 3번, 2번, 3번, 1번 줄 이렇게 돼요. 치는 거예요. 4, 3, 2, 3, 1 이렇게 쳐요. 4, 3, 2, 3, 1번 줄 치고 그 다음 다시 C 코드를 잡고 이렇게 돼요. 자, 우리 아까 전에 7마디 있는 데에서 보면은 레, 솔, 미, 솔, 파까지 갔죠. 그 다음에 줄을 타고 이동하면서 G 코드를 잡으라고 했는데 혹시 이렇게 줄 타고 이동하면서 G 코드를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G7으로 잡으셔도 괜찮아요. G7으로 잡고 4, 3, 2, 3, 1번 줄 순으로 해서 튕기셔도 돼요. 4번, 3번, 2번, 3번, 1번 순으로 튕긴 다음 C 코드 잡고 딴, 둘, 셋 하고 이렇게 들어가셔도 돼요. 자, 처음부터 여기까지 해보면 딴 따라란 딴 딴 딴 따라란 딴 딴 딴 다디다 따다 딴 다디다 딴 다디다 따다 딴 다디다 딴 다단 딴 이렇게 G7으로 잡아대고 G7 따. 자, 이렇게 해도 되고 G 코드로 원래 나와 있는 건 G 코드죠. 다음 C 둘, 셋 하고 끝나요. 자, 이렇게 하면 전주가 완성됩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해 보세요가 아니고 수고하세요.